자, 애쉬서폿 다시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장비 업그레이드.
아, 우리 원딜은 빠꾸 없이 야소. 브실골 최애 챔프, 최애 챔프 <laughs> 야소 원딜.
자, 한번 해볼까?
야, 이러니까 니네가 못 올라가는 거야.
불가능한 임무를 가능하게 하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야, 이러니까 못 올라가는 다 이유가 있는 거다. 거기에 왜 있는 거냐 니네. 어? 저기 오면 어떡할 건데? 세나 그래도 뭐 있어. 야, 여기를 좀 보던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야, 야, 이... 난 뒤졌잖아. 아, 진짜 짜증나 진짜. 씨.
퍼스트 블러드.
아유, 씨.
인간다움은 표현이 아니야.
아니 니네 거기, 야, 여기 왜 있냐 니네. 야, 그거 말하다가 씨. 야, 당연히 봐야지. 아, leash 안 한다.
minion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짜증난다.
기억을 삭제해봤자 똑같은 실수만 반복하게 될 뿐이야.
하지마. 야, 야쏘 leash 하지마. 해주지마. 어? 해주지마 이 새끼야. 어차피 씨 지정글도 챙기지도 못한 새끼인데 해주지 말라고. 일로와 빨리. 일로와 빨리. 일로와. 일로 오라고 이 새끼야. 야, 지정글도 못 챙긴 놈인데 왜 우리가 leash를 해줘. 빙시야? 차라리 이거 한 대 때리는 게 훨씬 나아. 이게 나, 이게 나, 이게 나. 야, 당연히 상대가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어? 그거 내가 그거 봐준 거 아니야. 우리 선 이 렙 못 지키면 간다. 어. 아우, 개빡쳐, 씨. 야, 개 아프다, 이거. 야, 선 이 렙을 못 찍으니까 쟤네가 막 푸시, 푸시 조합인데 할 게 없지, 우리가, 이 새끼야. 아, 이거 레벨 딸리면 안 되는데. 아, 그지 같네.
착용 중.
어? 그걸 나만 지켰잖아, 이 새끼야.
진짜 임무는 자기 자신에게 달렸다.
어? 거기에다가 야소를 픽한 죄. 가지마. 어, 집을 왜 가? 피도 많은데. 어? 아니, 집을 왜 가냐고 지금 이 시점에서. <laughs> 진짜. 어? 야, 이 시점에 집을 왜 가냐?
우리의 의지는 저들의 무기보다 강하다.
아, 진짜. 아, 진짜 개 벨레들 진짜 씨. 그럼 내가 먹을게 그냥 씨에스.
재부퇴할 때마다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지.
어차피 캐리는 내가 하는 거잖아. 야, 나 이거 보충해갖고 새끼야, 나 하드 캐리 해야 되는데, 어?
정신이 번쩍 들게 해주지.
형이 점멸도 없고 씨 이게 안 된단 말이야. 상대도 트런들이야?
우리의 과거를 빼앗아가게 두진 않겠어.
개죽같네.
적진 침투 중. 대상 확인 돌입.
아, 나 이거 매도 있었지?
머리를 숙이시지!
그렇지. 야, 이 맛에 지금 이거 애쉬 하는데 내가 이걸 못하니까 얼마나 짜증이 나겠니? 야, 그거 맞지 마. 아니, 그거. <laughs> 아, 이제 좀 때리겠다. 아, 예. 평짜리짜리 짜증난단 말이야. 무리하지 마. 어?
반드시 적중한다.
응? 이렇게 좀 패야, 어? 형이 하는 의미가 있지 않겠니? 야수 너도 poking 되잖아. 어세! 약 오르지, 이 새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분 좋아. 두 마리 다 맞아. 빡치지. 미녀너 같이 안 오면 맞을걸. 짜증나지? <laughs> 야, 이 맛에 애쉬하지, 어? 왜 형의, 어? 애쉬하는 맛을 쉽게 떨어지게 짜증나게 그거를, 어? 초반부터 그렇게 빡치게 하노? 둘 다 맞아야 돼, 무조건! 안 맞으면 들어와. 뭘 정글이 이득을 봐, 씨.
아, 개 같다. 살아가면 돼, 살아가면 돼, 살아가면 돼. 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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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빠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집 가자.
모두 무너뜨리리.
이렇게 하는 거 맞잖아. 아, 내가 롱 소드 샀구나. 아, 정수가야. 아, 정수,
이왕 온 김에
정수를 좀 이따 갑시다. 이거, 이거 가져야 될 것 같아.
장비 업그레이드는 필수지.
이거 너무 힘들어서 안 될 것 같아. 신발까지 사갖고 갑시다. 어차피 좀 기다립시다. 좋겠다, 니네는. 야, 나는 궁이 멀었어.
장비 착용 중.
지금 이제 오렙이야. 자, 가래는 일 데스. 정글 저쪽에 이 킬 먹었고요. 그래도 뭐 야스오가 또 이 킬 먹었. 나 가고 있어. 기다려. 오버하지 마, 이 새끼야.
진실을 밝혀내겠어.
그 바람장막 좀 아껴라, 이 새끼야. 아, 이쯤 어디 있을 수 있어. poking 같은 것만 안 맞으면 돼. 우리가 더 poking하면 되고. 일단은 미니언 정리가 중요해요. 어우 씨. 너 미니언 때문에 내가 이 poking을 못하니까 짜증난다고 지금. 야, 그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결국은 누가 때리냐의 싸움인데 미니언이 많으면 형 W가 안 들어가잖아. 아이씨. <laughs>
적을
빨리 보내버리고
딱 그거였군. 자, 한번 해볼까?
더블
죽여버리면 되는 거잖아.
돈을 잘못 골랐군.
어? 봤나? 형이 왜 실버 대통령이라고 얘기하는지 알겠지?
정신이 번쩍 들게 해주지.
플레이를 남자답게 하니까. 야, 이거 한 웨이브 더 밀 거야? 이거 좀 위험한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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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빨리 밀고 가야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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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밀고 가.
머리를 숙이시지! 빠르게 복귀하지.
야, 빨리 집 가. 집 타임 못 잡으면 안 돼. 아, 이 새끼 진짜.
이거면 되겠군.
자, 이속을 좀 올립시다.
유동성이 승리의 지름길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왕 온 김에
잘했다. 집탄 빨빨 가서 그냥 야, 그 킬 먹은 걸로 템을 빨빨 사고 하는 게 더 좋지, 친구야. 어?
그들의 공포에 정적이를
네가 그거 맞추면 형이 궁으로 대구빵 맞춰줄 테니까. 이러면 너랑 나랑 애매해지잖아. 이씨. 물론 형이 씨에스 그냥 다 먹어도 되긴 되는데. 오케이! 이거 한 대 아프지. 이 새끼 너 어차피 피업도 안 되잖아. 으이씨.
목표물 확인.
그니까 채굴 당하는 거야. 그럼 그냥 잡았고, 그냥 잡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 하나 먹자, 형. 자연스럽게 욕 먹자고? 좋지?
멈추지 않는다.
씨알 여기까지 먹어놨어. 이거 먹어, 이거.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살 수 있나, 너? 오케이! 깔끔하잖아, 게임이? 이렇게 하는 거야. 빨리 밀고 와. 씨에스 좀. 우리 거기까지 가기 귀찮아. <clears throat> 응? 형이 얘기했어, 안 했어? 미드 차이? 서프 차이 많이 나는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가봐야 뭐 의미 없는데. 궁 있었으면 잡는데. 아, 아쉽다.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방해물 제거 중. 타격이 클
야야야야야, 그냥 집가. 너 지금 상태 안 좋잖아. 나 궁도 없고. 밀고 가줄까? 아, 미안하다. 이거 미니언이야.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이씨.
정찰 완료.
봤지?
장비 업그레이드는 필수지.
봤어 못 봐서 임마. 그 다음에 정수를 가져야 돼. 이 정수 없으니까.
장비 착용 중.
니가 던져도 우리가 이겨 임마. 이걸 또 가자고? 어차피 채굴이 안 되네.
무한한 가능성이라고. 새빨간 거짓말 같으니.
자, 어쨌든 용을 두 개를 우리가 이미 먹었고요. 그러니까 왜 형 앞에서 그냥 야 깔끔하게 세나를 하고 그러냐. 혼날라고. 형이 세나 장인인데.
공중정찰기 배치.
아, 이게 안 맞아! 고속도로 고속도로.
보이지는 언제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싸, 많이 뗄 수 있다. 거리만 안 주면 돼. 짜증나지? 짜증나지? 야, 솔까 형도 지금 이게 컨트롤이 안 될 정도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짜증나지 않냐? 니네? 형 유성이야. 또 맞아. 그럼 계속 맞아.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고.
이 어학과 기술이 오래되지 못할 거다.
그냥 고속도로 간다. 쉽다 애들이. 야, 근데 실버 구간에서 그냥 뭘 해도 이길 거면 이기는 거요. 이렇게 징징거리지 마. 너 세트 뭐 할 건데?
발사 대기 중.
그 전멸 멋있게 하려고? 오템 와봐.
머리를 숙이시지!
<laughs> 이거 못 막어 얘네. <laughs> 오면 더블유. 또 더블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개빡치지. 또 더블유. 아, 딜량 오지고! 더 맞아줄 거야? 집 가자야. 템 좀 사갖고 와서 이빨 패버리게.
야, 안돼. 얘 안 죽어, 얘. 야, 이 새끼 안 된다고 했잖아, 형이. 씨. 야, 이거 없어? 야!
전투는
야, 빼야지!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 새끼 아주 그냥 상남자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두 번이나 죽었어. 아, 진짜. 야스오가 지금 육 킬 먹었고, 템 상태도 야스오랑 저랑 뭐 삐까삐까 하니까. 누누 삼천 원 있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이, 신나게 때리는 동안이야.
절대로 살아남기 위해 자유를 포기해서는 안 된다.
그 미드 고속도로 뚫렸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세트 완전 멘탈 나갔다. 가렌은 그냥 실력이 던지는 분 같은데, 스펙 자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과연.
통신 상태 양호.
자, 일로 갈게. 일로 와, 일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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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해볼까?
됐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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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끝났다, 게임이. 이게 애쉬 서포트 함부로 꺼내면 안 되겠네. 애들이 멘탈 날라가 버리네.
기억은 단순히 영과 일로만 쓰여지는 게 아니야.
세나 죽고 싶나? 죽고 싶은 거야, 뭐야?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
<laughs> 야, 형 서포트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어? 형 서포트라고 생각하면 안 돼. 어?
당연히
나 정수 나오면 너 진짜 나 캐틀보다 셀 것 같은데.
모두 적중시킨다.
나 없는 데서 싸우면 또 얘기가 다를걸? 그래? 이거나 깨자.
제압되었습니다.
그래, 거기 모여있어라. 오, 다이애나 세다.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다이애나 세. 역시 적패챔. 야, 이거 미드 억제보다 top 억제가 먼저 나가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간 먹고. 아, 저, 저 그냥 뚱뚱이들은 싫어. 아직 내가 지금 저거 템이 아직 안 나와가지고.
일단 요거 먼저 마무리합시다. 거리 안 준다 형은. 야, 근데 너 진짜 왜 이렇게 단단하냐? 넘어섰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딜량 좀 주세요. 일단 억제기는 깨고 가자. 이거 그래야 좀 쭉쭉 굴리겠다 게임. 와 진짜 씨. 탑억제기라도 깨줘 형. 야, 억제기는 엄청 잘 지키네.
보급품 확보 필요.
마나가 없어 집 가는 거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정수가 안 나오네.
이거면 되겠군.
아,
이왕 온 김에
학살 중입니다.
백 원인데? 아, 내가 잘못했다. 밀고 가는구나. 야, 그걸 밀고 간다고? 땡겨오는 게 아니고? 아, 대궁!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스 코드는 신뢰할 수 없지.
아, 집 가서 다시 정수, 아, 레드 먹고 가야겠다. <laughs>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미안하다 얘들아, 너무 때려가지고.
이제 복귀 중.
야, 공풀도 엄청 빠르고 애쉬 좋네 챔이.
역시 소문대로 훌륭한 장비군.
자, 이제 잡아먹으러 갑시다. 이제 집 안 와도 돼. <clears throat> 근데 사용 먹고 깔끔하게 그냥 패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어차피 너 죽을 가게 되게 궁 있었을 거 아니야. 이거 먹자 이제 얘들아. 장난 그만하고.
기억, 우리를 인간답게 만들어주는 것.
사십 초인데 터트려봐. 아니, 그거 터트려야지. 야! 새끼들 이렇게 무빙이 없어. 나 지금부터 딜량 뿜어낸다 니네.
타격이 클 거다.
와, 뭐야!
안 맞으면 되잖아. 딜량 줘, 딜량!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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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아, 마나 딸려. 분류 먹어야겠다. 사 대 오 싸움도 우리가 안 질 것 같은데? 여기다 방관 가면 질래야 질 수가 없을 것 같아. 아, 돈 부족해. 하나 잡았고. 죽어! 죽어! 와, 야, 이거 뭐야, 씨. <laughs> 야, 이 진짜, 이 진짜, 이거 처형이 안 가면 안 되겠다, 야, 와. 야, 캐리. 아, 게임 너무 쉽다, 애쉬 서포트에서. 안녕히 계세요.